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쟤네 잠수인 것 같아. 아, 맞나? 잠수인가? 잠수인가요? 잠수 아닌 것 같은데? 어쨌든 저는 이 도시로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. 이 도시가 뭐죠? 아하, 저기 있잖아. 아, 이 도시에 떨어졌을 수도 있겠구나. 저는 반대쪽으로, 늦으니까 반대쪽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저기 오토바이 보이고 빠르게 파밍을 해보도록 하죠. Farming, farming. Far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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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ing. 어우, 아무것도 없고, 5탄이다. 왜 5탄이 총알밖에 없냐? 빠르게 파밍을 해보도록 하죠. 와우, 자기장 지렸고 오졌고. 그래서 간단하게 파밍만 하고 빠르게 가야 될 것 같네요. 보니까 아, 이런 데 가야겠네. 오토바이 여기 있다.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일단 도시에서 멀리 떨어지고 기름도 빵빵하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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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 차를 탈까요? 과연 기장의 선택은 어딜까요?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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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오, 와우. 이거 모르겠네. 차량 왜 이렇게 안 좋냐? 아! 차로 치웠는데? 로드 킬했는데? 왜 0kill이야? 로드 킬했는데? 왜 0kill이야? 아, 이거. 아. 뚜벅이가 있었네.
와, 서로 죽였어. 서로 죽였어. 와, 이때 말도 안 돼.